왜요? 이건 시민의 논리에요. 약한 사람이 강한 사람의 힘을 가져오는 방법은 굴복하거나 유혹하는 것 뿐이니까. 아, 실제 무대에서 딸이 아버지를 유혹한다. 이번엔 교회에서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고. 아, 그럼 뭐 애원이라도 할까요? 굴복은 원하는 걸얻낼수 있지만 매력은 없죠. 비굴할 수 밖에 없으니까. 유혹만이. 자기 자신을 지키면서도 원하는 걸 얻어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죠 전문가가 없을 때 많이 해봤나 봐요 처음은 아니죠 원해본 적이 있거든 금지된 무언가 입 밖에 꺼내지도 못한 그런 걸 가득 원하는 걸 갖는 방법이 유혹과 불복분이 너무 이분법적이지 않나요 게다가 살로메는 요한을 유혹하는 데는 실패했어요 왕은 유혹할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 왕이 살로메보다 강되었으니까 하지만 요한을 유혹하는 데 실패했죠 왜냐하면 살로메가 더 힘이 있었으니까 그 힘을 사용한 거예요 그를 가지려고 옥스포드에서 가르쳐주지 않는 건데 옥스포드 난다 알아요. 특히, 당신 작품은 더요. 왕을 유혹한 후 소원으로 요한의 몸을 요구하고 잘린 머리를 쟁반에 담아 내달라고 요구하고 그 입술에 키스하는 거야. 자기 욕구만 채우는 건 사랑이 아니라 이기적인 거죠. 네, 순진하네. 원래 모든 사랑은 이기적인 거예요. 살롬의 엄마도 자기 비난한 요한을 없애기 위해 자기의 어린 딸을 이용했죠. 그런데 엄마, 나도 이용만 나온게 아니야. 유한이 매력적이었거든. 처음 둘만 남았네요 와 유혹해 <laughs> 줄게 있다면서 얻을게 있어야 유혹할 목표가 생기죠 이게 정말 나예요? 이제 아름다운 <laughs> 그 유혹에 굴복하는 거예요?